자동차 있으신 분들이 반드시 가입해야 되는 보험이 있죠. 예, 바로 자동차 보험인데 오늘은 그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꼭 체크하셔야 될 거를 말씀드릴게요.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, 내가 다쳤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인데 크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자기 신체의 손해라는 특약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자동차 상해라는 특약이 있어요. 뭐 줄여서 자손 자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, 만약에 내가 자손으로 가입을 했다. 그러면 사고가 나면은 치료비밖에 보장을 못 받으세요. 반대로 자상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은 치료비에다가 어, 위자료라든지 아니면 내가 일을 못한 손해 있잖아요. 뭐 휴업 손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다 보장을 받으세요. 다음으로는 보상 한도가 틀린데 어, 보통 급수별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. 갖고 내가 예를 들어서 급수가 뭐 백만 원까지만 보상을 받는다. 그럼 자손으로 가입하면은 내가 병원비가 뭐 백만 원이 나오건 백이십만 원, 백삼십이 나오건 최대 백만 원까지밖에 보상을 못 받으세요. 근데 자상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은 한도가 상관없어요. 실제로 치료비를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고가 나게 되면 이제 과실이라는 게 있잖아요. 내 과실이 뭐 영 퍼센트일 수도 있지만 최대 백 퍼센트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자손으로 가입하게 되면은 이 과실만큼 상계 처리하고 나머지만 보상을 받습니다. 근데 자상으로 가입하면은 상관없어요. 내가 과실이 있던 없던 그냥 전액 다 보상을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보시다시피 자상으로 가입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시겠죠. 근데 보험료 차이가 조금은 납니다. 그래서 이런 보험료 차이라든지 보상의 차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남겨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